네, 에임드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보통 상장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그 overhang 이슈라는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우리는 청약을 받지만 청약 받기 이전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던 주주들이 있잖아요. 그 주주들이 상장하는 첫날 팔면은 주가가 폭락할 걸 대비해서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금지시키는데요. 그 금지된 물량이 실질적으로 출회되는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이제 에임드바이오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여기 보이시는 사만 원에서 네, 팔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고, 지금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주가가 점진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찍어주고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 이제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과거에 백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왜 올라가는지 그리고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가 신규 상장주다. 그러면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overhang 이슈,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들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에임드바이오가 지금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십이일에서 십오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지금 거기에서 또 기술 수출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기술 수출 가능성 때문에 주가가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뭐 에임드바이오를 알고 계시는 주주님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으면 독일에는 베링거 인겔하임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여기에 일조 사천억의 기술 수출을 에임드바이오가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이게 임상도 안 들어간 상태인데 초기 단계 물질을 이 정도로 비싸게 팔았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디씨 항체 약물 접합제 기술력이 그야말로 예, best of best가 된다라는 거죠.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삼성 서울병원에서 스핀오프해서 설립된 회사가 에임드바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성병원하고서도 핵심 파트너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브랜드가 에임드바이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드린 이 보호예수 락업 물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계셔야 되는데, 결국은 지금 여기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면 어때요? 밑줄을 그어보면 이 이평선을 따라서 추세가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자리에서도 보면은 결국 추세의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하기 가능하고, 여기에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지만 실제 주가가 눌리더라도 어때요? 매도 물량이 쏟아지지 않는 걸로 봐서 에임드 바이오의 주가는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여력이 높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추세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내리고 반복을 하는데, 이 추세에 대해서 제가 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자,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아까 lock-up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 개월 뒤에 팔 수 있는 물량이 생각보다 얼마 되지 않아요. 오십칠만 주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실제 상장이 십이월 사일 날 됐으니까 여기가 일월 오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월 사일 이후에 팔 수 있는 권리가 생기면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사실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오십칠만 주밖에 되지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이 개월 뒤에 팔 수 있는 물량이 천만 주예요. 오십칠만 주가 전체 유통 물량의 영 점 구 퍼센트거든요. 근데 상장 후 이 개월 물량이 전체 물량의 십육 점 오 퍼센트예요. 천구십만 주가 되는 거죠. 벤처 캐피탈을 비롯해서 엔젤 투자한 기업들이 보호 예수 물량이 천만 주의 물량이 쏟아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주가가 떨어지겠죠. 얘네들이 평균 취득한 그 주가의 가격이 사천 원에서 만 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팔아도 얼마예요? 거의 여섯 배 수익인 거예요. 근데 이 천만 주를 팔기 위해서는 주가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주가를 더 올려놔야죠. 올려놔야 얘네들이 점진적으로 팔면서 주가가 내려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월 사일까지는 주가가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핵심 포인트는 지금 자리에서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는데, 현재까지는 어, 모멘텀이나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valuation으로 봤을 때에는 십만 원도 넘어갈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은 포지션인 거는 맞다. 다만 제가 우려가 되는 거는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다가 고점이 꺾이는 시점이 언제냐면 이 상승폭이 여기에선 이렇게 넓다가 어때요? 갈수록 좁아지죠. 좁아지면은 어, 아, 여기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많이 나오고 다른 의미에서는 여기에서 매수세 흐름이 약하다라고 해서 기술적으로 일주 정도는 이렇게 눌림을 줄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희 팀에서는 저희가 에임드 바이오를 매수하고 매도할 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저희가 에임드바이오 매수할 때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데, 지금 목표 주가가 저희가 대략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보고 있거든요. 결국 이제 수급하고 거래량 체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가격에서 매수와 매도 문자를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도 같이 남겨주시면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